스마트 정예 강군 육성. 세계 오 위의 국방 강국을 실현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방 역량의 획기적 강화를 통해 강하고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지키는 평화를 넘어 평화를 만드는 유능한 군대, 미래 안보 환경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처하는 강한 군대를 건설하겠습니다. 첫째, 스마트 정예 강군 육성으로 세계 오 위의 국방 강국을 실현하겠습니다. 둘째, 군 복무에 전념할 수 있는 장병 복지를 구현하겠습니다. 셋째, 국방개혁 이 점 영의 지속적 추진을 통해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국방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넷째, 더욱 엄격한 관리를 바탕으로 방위사업 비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겠습니다. 글로벌 사 대 제조 강국, 혁신성장으로 이룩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적극적인 혁신 인프라 확충과 과감한 규제 개혁을 통해 제조업 르네상스를 이룩하겠습니다. 글로벌 사 대 제조 강국의 꿈을 실현하겠습니다. 첫째, 이천삼십 년까지 십 인 이상 중소제조업체의 스마트 공장 보급률 백 퍼센트를 달성하겠습니다. 제조업 혁신 성장 및 경쟁력 강화 특별법과 중소기업의 스마트 제조혁신 촉진 특별법 제정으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겠습니다. 둘째, 빅쓰리 부문의 유망 스타트업 및 벤처기업 이백오십 개사를 발굴 육성해 유니콘 후보기업으로 성장시키겠습니다. 셋째, 신기술, 신산업에 대한 규제를 네거티브 방식으로 전환하고 신산업 규제혁신 로드맵을 마련하겠습니다. 규제 자유특구를 이천이십사 년까지 마흔 개를 지정하겠습니다. 넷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 제고를 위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소재, 부품, 장비 부문 중소기업 삼백 개를 선정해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다섯째, 이천이십사 년까지 스마트 산단을 열여섯 개로 확대하고 산업단지 환경개선 펀드를 오천억 원으로 확충하겠습니다. 여섯째, 경제자유구역 이 점 영 전략을 과감히 추진해 혁신성장을 가속화하겠습니다. 일곱째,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역 대표 중견기업을 백 개 육성하고 글로벌 강소기업을 매년 이백 개씩 선정해 중견기업 후보군으로 육성하겠습니다.